반갑습니다. 토끼네 화분입니다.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이 또 돌아왔습니다. 지금 밖에는 봄비가 내리고 있네요. 자, 토끼네 한상 차림은 이렇게 어, 다미 수제 화분과 그리고 아델라와 요, 어, 요게 뭐냐 토마로로 이렇게 한상 차림 해봤습니다. 오늘 요 아이들 하고 해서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 두루두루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보실게요. 첫 번째 아이는요, 이 아이 토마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네, 토마로 이 아이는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죠. 네, 이만 사천 원짜리를 오늘 이 아이 한 개당 만 팔천 원씩 이렇게 드린, 드릴게요. 팔 나옵니다. 여기는 팔, 높이 팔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, 이 아이는 사각입니다. 여기 한복 색깔은 이렇게 왔고요. 이 아이는 이만 삼천 원 네 개 하시면 구만 이천 원이에요. 구만 이천 원인데 네 개에 칠만 이천 원 보내드릴게요. 자, 두 번째로 왔습니다. 두 번째로는요, 이 아이 작은 공방분 네 개 올라왔습니다. 사각이고요. 사이즈 보시면 팔 점 오 나오고 여기도 팔 점 오 나오네요. 높이는 칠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. 요 작은 공방분이 요번에 사이즈가 크게 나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네, 사이즈 아주 크게 나왔습니다. 넉넉하게 나왔어요. 칠천 원짜리입니다. 요 아이 칠천 원이면 가격 칠천 원이면 정말 괜찮은 거예요. 요 아이는 지금 아, 가격이 안 오르고 있죠. 요 아이 칠천 원짜리 네 개 있습니다. 이만 팔천 원이고요. 네, 요 아이는 이제 그거죠. 요 아이는 그 노을분, 노을분 요 아이는 몇 개 없습니다. 십 점 오 나옵니다. 높이는 팔 점 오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빨간 색깔입니다. 이 아이는 유광이고요. 빨간 색깔입니다. 이 아이는 블랙, 말해 뭐해, 그쵸? 아주 예쁩니다. 이 아이는 분홍 색깔이에요. 이 아이 그린 색깔도 상당히 예쁘고요. 네, 요렇게. 이 아이는 지금 이십오 퍼센트 하는 거죠. 이십오 퍼센트 만 팔천 원짜리 네 개면은 칠만 이천 원이에요. 칠만 이천 원인데 요 아이 이십오 퍼센트 하니까 오만 사천 원이에요. 오만 사천 원하고 이만, <laughs> 이만 팔천 원 하면 팔만 이천 원인데 팔만 원에 여덟 개에 팔만 원 드립니다. 네, 이번에는 이렇게 왔습니다. 꽃담분, 이 아이는 꽃담분 사각이에요. 이만 이천 원이네요. 사이즈 보시니까 팔 나옵니다. 그리고 높이 구 이렇게 나오는데요. 네, 이런 아이들은 그냥 일체형입니다. 이렇게 예뻐요. 완전 사각이죠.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. 노랑, 파랑, 분홍 색깔 이만 이천 원짜리 세 개 있습니다. 육만 육천 원이에요. 이 아이는 이제 원형으로 왔는데요. 네, 이 아이는 작은 공방분 원형 칠천 원짜리. 이 아이도 입구가 사이즈가 상당히 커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십일이 나옵니다. 대신에 높이는 살짝 작아졌어요. 칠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. 아주 예쁩니다. 네, 원형 이렇게 네 개 있습니다. 이 아이 네 개 하면 이만 팔천 원인데요. 이만 팔천 원 떼어내고 이만 원 쳤습니다. 육만 육천 원 해서 이렇게 둘, 넷, 여섯, 일곱 개에 팔만 육천 원.
요, 여기에서 할인이 들어갑니다. 팔만 육천 원에 일곱 개 드려요. 네, 이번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. 작은 공마분 세 개를 넣었어요. 원형 이렇게 세 개를 넣었고요. 예, 어, 작은 공마분 요게 거의 답니다. 그리고 이제 꽃 색깔이 안 맞아서 그냥 그런 거는 놔두고, 요게도 지금 주황 색깔 꽃이 이렇게 두 개가 왔는데요. 네, 요 아이도 그냥 예뻐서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. 같이 옆으로다가 리본이, 리본은 다르지만 이런 식으로 옆으로 되어 있는 아이 두 개가 있고요. 여기는 빨간 꽃입니다. 이렇게 칠천 원짜리 삼칠에 이십일 이만 원 칩니다. 천 원 떼어내고, 여기는 이 아이는 도엔드분이죠. 네, 도엔드분 이 아이는 정말 칼라가 예술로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가벼워요. 가볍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사이즈 보시면 십사가 나오고요. 자, 높이도 십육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. 이렇게 예쁩니다. 이런 아이들 롱분이잖아요. 그쵸? 롱분인데다가 에오니움 종류 식재를 해도 아주 잘 어울리고, 그리고 어, 남봉옥 식재도 아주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이만, 이만 원, 사만 원이에요. 여기서는 삼칠에 이십일 천 원 떼어내고 하시면은 얼마입니까? 육만 천 원이에요. 육만, 육만 천 원인데 여기서 천 원 떼어냈습니다. 이렇게 다섯 개에 육만 원 드립니다. 네, 이번 아이는 도엔도입니다. 도엔도인데요. 이렇게 왔습니다. 이 아이는 밑에 있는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죠. 이런 아이도 남봉옥이나 창심은 정말 잘 어울리고 굉장히 예뻐요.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. 십사 점 오가 나오고요. 자, 높이 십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. 사이즈는 하나만 잴게요. 여기서 흰 색깔 이 아이는 녹색, 노랑, 빨강 이렇게 있고요. 이 아이는, 어, 구천 원짜리입니다. 구천 원짜리도 자, 십 나오고요. 높이는 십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. 네, 같은 색깔끼리 이렇게 하나씩 얹었습니다. 이 아이 만 오천 원짜리, 밑에는 만 오천 원짜리 네 개 육만 원. 요런 아이들은 구천 원짜리 네 개 이렇게 하니까 둘, 넷, 여섯, 여덟 개죠. 여덟 개 하시면은요 구만 육천 원입니다. 할인이 안 되죠. 해서 여기에다가 이 아이를, 칼라가 제가 <laughs> 주황 색깔 남았다 했잖아요. 이 아이를 였다가 이칠에 십사, 만 사천 원어치에 요 화분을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구만 육천 원에 드려볼게요. 네, 이번 아이도 노을분인데요. 네, 이 아이 노을분 이만 원짜리입니다. 네, 이만 원짜리 사이즈 보실게요. 이렇게 예쁩니다. 네, 사이즈 보시면 자, 십이 나옵니다. 높이는요 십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. 칼라 보십시오. 칼라 이렇게 여덟 가지 칼라 있습니다. 이만 원짜리 여덟 개시면 십육만 원이에요. 네, 십육만 원, 이십오 퍼센트 하니까 어, 십이만 원 드립니다. 십이만 원에 드리면서 요거까지 요렇게 두 개를 드릴 건데요. 요거까지 넣으면 십칠만 사천 원이 되는 겁니다. 십칠만 사천 원 되는 아이를 십이만 원에 여덟, 열, 딱 열 개네요.
열 개에 십이만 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번 아이도 노을분과 요 아이 작은 공방분인데요. 네, 요 아이 노을분 앞에서는 요거 지금 무광으로 보여드렸잖아요. 유광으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네, 유광도 깊이감 좋고 아주 좋아요. 내경 재어드릴게요. 내경입니다. 십 점 오가 나오네요. 높이는 십 이렇게 나옵니다. 네, 칼라 이렇게 있습니다. 칼라 노랑입니다. 녹색, 보라, 요 아이 분홍 색깔도 은은하니 굉장히 예뻐요. 깊이감 좋고 군생 식재하기 딱 좋은 그런 아이죠. 블루 색깔 빨강입니다. 요렇게 여섯 개를 하면 십이만 원이에요. 요 아이 그냥 서비스 따라가는 건데요. 칠천 원짜리죠. 전체 다 하면은 십삼만 사천 원입니다. 십삼만 사천 원인데 구만 원에 드려요. 이렇게 몽땅 해서 여덟 개에 구만 원 드립니다. 네, 다미분입니다. 이 아이 다미분은요, 어, 그렇게 크지 않는 작은 사이즈의 아이고요. 네, 이 아이는 목대 있는 아이입니다. 목대 식재할 수 있는 그런 아이 칠 점 오, 내경은요 사 점 이 나오네요. 자, 높이는 십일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. 네, 이 아이 사만 원짜리입니다. 네, 이렇게 예쁜 아이, 목대 있는 아이 식재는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고요. 네, 여기는 또 속파기분으로 이렇게 왔습니다. 위에는 이렇게 타원이면서 직사각이라고 할까 타원이라고 할까 그렇습니다. 보시니까 육 점 오, 여기는 사, 그리고 높이, 높이는 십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를 보시면 십 이렇게 나와요. 네, 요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삼만 칠천 원짜리. 이렇게 두 개 하시면 칠만 칠천 원이에요. 칠만 칠천 원인데 이 아이 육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. 아, 요번 아이도 담입니다. 네, 이 아이는 담인데요. 이 아이는 이렇게 예뻐요. 위에 전 쪽에다가 꽃을 이렇게 새송이 그려 넣어준 그런 아이인데요. 네, 이 아이는 육만 원짜리네요. 자, 사이즈 보시면 전체적인 여기 사이즈는 십 나옵니다. 내경 재어드릴게요. 칠 점 오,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. 네, 이 아이는 육만 원짜리 오만 오천 원에 드릴 겁니다. 묶지 않을 거예요. 이 아이 좌측이고, 자, 이 아이는 요런 아이입니다. 아, 요런 아이도 쉽게 놓으면 정말로 예뻐요. 네, 이 아이는 팔만 원짜리네요. 자, 여기 내경만 재어드릴게요. 내경 팔 점 사, 높이는 팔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아이는 팔만 원짜리 칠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. 십 퍼센트 했습니다. 팔만 이천 원, 참, 칠만 이천 원, 이 아이는 오만 오천 원 이렇게 드려볼게요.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. 네, 요번 아이는 요겁니다. 네, 요 아이는 이렇게 양각입니다. 이렇게 양각으로 예쁜 아이인데요. 네, 요렇습니다. 네, 요거는 <laughs> 다시 왔습니다. <laughs> 요 아이는 원래 나갔던 아이인데 어찌어찌 다시 이렇게 제 손으로 다시 왔고요. 십, 십 나옵니다. 내경은 칠, 육 점 오, 높이는 열여덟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네, 가격 좀 하죠. 네, 이 아이는 십칠만 원입니다. 십칠만 원인데 이렇게 멋지고 예쁜 아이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십칠만 원짜리를 얼마에 드릴 거냐면 십육만 원에 드릴 겁니다. 십칠만 원짜리를 어, 십육만 원에, 십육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아이도 다미분인데요. 네, 요렇습니다. 이 아이는 양각이 아니에요. 양각이 아니라 이 아이 각 십육만 원짜리인데요. 양각인 거와 아닌 거는 만 원 차이 납니다. 해서 십 나옵니다. 여기 내경은 칠 나오고요. 자, 높이 십칠 점 오 이렇게 나와요. 이 아이는 빨간 꽃으로 이렇게 하나를 위아래로다가 이렇게 조각을 해서 넣어, 넣어주신 이 아이고, 요거는 꽃 세 송 있습니다. 요것도 화려하고요. 여기까지 예쁩니다. 이렇게 화려한 아이, 이 아이도 십육만 원입니다. 네, 이 아이는 십오만 원, 십오만 원 이렇게 드려볼 테니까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. 이번은요, 여기까지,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아이는 이런 디자인이에요. 자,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요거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. 이 디자인은 십삼 나옵니다. 십일 나옵니다. 자, 높이 십삼 이렇게 나온 아이죠. 여기 한번 밑에 볼게요. 밑에 사이즈는 아주 큽니다. 십삼 점 오가 나오네요. 여기 십이 나오고 요런 아이가 십육만 원입니다. 요거 십육만 원이죠. 요거는 아주 홈을 깊게 팠습니다. 조각을 아주 깊게 한 아이인데요. 속파기 한 겁니다. 목대 있는 아이 심으면 굉장히 예쁜 요런 아이고요. 자, 사이즈 여기 재어 드릴게요. 오 나옵니다. 높이는 십삼 점 오 나오는데요. 요렇게 두 개를 하시면 이십팔만 원이에요. 이십팔만 원에 요 아이 하나 넣어 드릴 겁니다. 요 아이 이렇게 예쁜 아이 하나 넣어 드려요. 사이즈 보시니까 구 나옵니다. 높이는 십 점 오 이렇게 나와요. 요렇게 육만 원짜리네요. 육만 원짜리 이렇게 넣어서 십, 십, 아, 이십팔만 원에 이렇게 해서 이십팔만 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델라분입니다. 이 아이는 아델라분인데요. 요거 보십시오. 물고기가 이렇게 예뻐요. 아주 잉어가 <laughs> 그쵸? 잉어가 이렇게 화려합니다. 요 날개 요거 이거, 이거 보고 뭐라 하지? 지느러미라 하나 뭐라 하나 이렇게 화려하고 예쁘고요. 뒤에까지 꽉 찼습니다. 이렇게 뒤에까지 꽉 찬 그런 그림입니다. 사이즈 보실게요. 자, 사이즈 십, 십삼 나옵니다. 내경도 십일 나와요. 높이 십오 나옵니다. 네, 이 아이는 이십만 원짜리입니다. 이십만 원짜리 십팔만 원에, 십팔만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. 아, 이번 아이도 아델라입니다. 요, 요 아이도 아델라인데요. 이 아이는 데이지와 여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꽃이 데이지 꽃인가 봐요. 네, 데이지 꽃이 이렇게 하나를 믿고 여기 여신이죠. 여신이 이렇게 있습니다. 꽃 속에 푹 파묻혀 있고요. 네, 이렇게 아주 화려합니다. 요 아델라 분은요, 앞뒤로 그림이 꽉 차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 다육이가 뭐, 어, 해따라 목이 돌아갔다 하면은 돌려놔도 아주 그냥 무방하게 잘 볼 수 있는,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. 십 점 오 나옵니다. 자, 높이도 십칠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 이십삼만 원짜리입니다. 이십삼만 원짜리 이 아이 이십만 원에 드릴게요. 이십만 원에 드리면서 아델라는 여기서 <laughs> 끝나는 겁니다. 네, 이번 아이는 캔디분입니다. 캔디분 만 사천 원짜리예요. 캔디분 만 사천 원짜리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보시니까 팔 점 오가 나오네요. 여기도 팔 점 오. 높이는 조금씩은 다 달라요. 사이즈, 이 아이도 선물내기 때문에 사이즈는 조금씩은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 아이는 팔 점 구, 요거는 요거 팔 점 오, 이 아이도 팔 점 오 나옵니다. 두 개는 팔 점 구, 두 개는 팔 점 오 이렇게 나와요. 어, 이 아이가 개당 만 사천 원짜리 네 개 하시면은요, 오만 육천 원이에요. 오만 육천 원. 요렇게 다섯 개 하시면은 칠만 원짜리인데요. 왜 내가 다섯 개를 하냐면 요거 살짝 벗겨졌는데요. 식지 않는 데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죠. 화면상에 조금 커 보일 수 있으나 그냥 요거는 제가 요거는 그냥 말거리를 만드는 거예요. <laughs> 요거 아무 이상 없는 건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드리면서 오만 육천 원에 드릴 거예요. 이렇게 다섯 개 넣어서 요거 값은 안 받는 겁니다. 다섯 개 넣어서 오만 육천 원에 드릴게요. 네, 정수분입니다. 이 아이는 정수분 이만 원짜리예요. 자, 사이즈 보실게요. 칠 점 오 나옵니다. 내경 칠 나와요. 자, 높이는요 칠, 이 아이도 칠, 요거는 살짝 높아요. 칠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에 어, 머리 위에 장미꽃 있는 소녀입니다. 노란 장미, 빨간 장미, 분홍 장미 이렇게 세 개 해서 육만 원입니다. 이만 원짜리 세 개 육만 원, 오만 오천 원에 갈 거고요. 오른쪽은 이렇게 있습니다. 빨강, 보라, 파라, 파란 색깔 이렇게 있는데요. 자, 이 아이는 세 개씩 한번 묶어서 가볼게요. 세 개 하시면 육만 원입니다. 오천 원 할인해서 세 개에 오만 오천 원씩 드려볼 테니까요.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. 네, 이 아이는 릴리분입니다. 릴리분인데요. 자, 이 아이 두 개는 높은 분이고요. 이 아이 두 개는 낮은 건데요. 자, 사이즈 보실게요. 칠 점 오 나옵니다. 내경은 육 점 사, 높이는 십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아이 바지 색깔은 녹색깔, 녹색깔이고요. 이 아이하고 꽃이 똑같아요. 요거는 하늘 색깔, 이 아이 녹색깔인데 이렇게 예쁩니다. 꽃 똑같아서 이렇게 세트 놓으시라고 이만 팔천, 요 정상가 가격 사만 원짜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을 겁니다. 그래서 삼만 원씩 팔다가 이만 팔천 원씩 두 개 하시면은 오만 육천 원이에요. 할인율 굉장히 크고요. 요거는 더 낮은 분인데요. 굉장히 예뻐요. 네, 요런 아이고, 자, 사이즈 보시면 내경입니다. 칠, 육 점 오. 그리고 높이는 팔 나옵니다. 똑같아요. 여기는 장미, 여기는 이렇게 원피스 모양으로 되어 있는 아이. 요렇게 두 개 묶어서 오만 육천 원, 요렇게 두 개 묶어서 오만 육천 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. 네, 이번 아이도 릴리분인데요. 요렇습니다. <laughs> 네, 곰돌이 인형을 딱 갖다 붙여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주 예쁩니다. 요 칼라도 예뻐요. 요 블랙도 예쁩니다. 속박이분이에요. 자, 사이즈 보실게요. 사이즈 내경 재어드립니다. 칠.
여기 오 이렇게 나오고요. 속박이는 조금씩은 다 달라요. 사이즈가 칠 나오고 똑같네요. 이 아이는 어, 요 입구 사이즈가 똑같아요. 높이도 똑같습니다. 팔, 팔 이렇게 나오는데요. 아주 귀엽네요. 네, 이렇게 세트 한번 가볼게요. 해서 이 아이도 세트에 오만 육천 원입니다. 네, 이번에는 공삼 번지 분입니다. 공삼 번지 분인데요. 네, 요렇습니다. 이 아이는 빨간 색깔끼리 두 개 묶고요. 노란 색깔끼리 두 개 묶어봤는데요. 이 아이는 육만 구천 원, 이 아이는 사만 구천 원 이렇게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해봤습니다. 큰 거끼리 두 개 가면은 금액이 상당히 커져요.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 보실게요. 십 나옵니다. 내경은 팔 점 구 나오고 높이 십이 나와요. 이 아이는 트임 있죠. 트임에다가 여기 칼라를 넣었더니 이렇게 멋진 화분이 됐습니다. 다리 다 일체형입니다. 네, 이 아이 육만 구천 원짜리 하나 있죠. 이 아이는 사만 구천 원짜리인데요. 이렇게 지멋대로 됐습니다. 지멋대로 됐는데 아주 멋있습니다. 요런 거는 진짜 <laughs> 작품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자, 사이즈 보시니까 구 나옵니다. 내경 칠 나오고요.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육만 구천 원, 사만 구천 원 하시면 십일만 팔천 원이에요. 십일만 팔천 원짜리를 구만 오천 원에 드리고 여기도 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. 자, 이 아이는 사이즈 보실게요. 십 나옵니다. 또 높이는 비슷비슷해요. 사이즈는 비슷비슷합니다. 십삼 나오고 이 아이도 팔 나옵니다. 높이는요 십 이렇게 나와요. 아주 예쁘네요. 네, 노랑은 노랑끼리 갔습니다. 빨강은 빨강, 빨강끼리 갔습니다. 네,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. 이 아이 정말 멋지네요. <laughs> 아주. 네, 이렇게 해서 구만 오천 원, 구만 오천 원 이렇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아이도 공삼 번지, 공삼 번지 분인데요. 이 아이는 세 개 플러스 일 할 겁니다. 이렇게 세 개 플러스 일 할 건데요. 이렇게 세 개는 이렇게 칼라가 블루 색깔입니다. 쭈그려 드렸습니다. 아주 멋지고요. 사이즈를 어떻게 재냐, 이렇게 재면 팔 점 오, 여기로 재면 십일 이렇게 나온 아이고, 높이는 비슷비슷합니다. 십, 이 아이는 십, 십일, 이 아이는 십일 이렇게 나오는데요. 만 오천 원짜리 세 개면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사만 오천 원에 한 개 더 이렇게 갈 거예요. 그러니까 네 개를 하시면 육만 원인데요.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. 이 아이는 색깔이 약간 어두운 컬러예요. 이렇게 네 개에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. 네, 요번 아이는 요렇게 왔습니다. 요거는 높은 분 롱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와, 정말 멋집니다. 작품 같아요. 정말 만들기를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을까? <laughs> 네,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십 점 오 나옵니다. 여기는 팔 나와요. 높이는 십칠 이렇게 나온 아이죠. 요 칼라는 색깔은 정말 예뻐요. 완전 옛날 골동품 청동 색깔 같은 느낌이 나고요. 요거는 요 색깔입니다. 네, 요거는 자연스러운 그 색깔 느낌이고요. 똑같습니다. 모양색이 똑같는데요. 개당 사만 구천 원짜리예요. 사만 구천 원짜리 두 개 하시면 칠만 팔천 원, 구만 팔천 원입니다. 구만 팔천 원짜리 할인 많이 했습니다. 칠만 팔천 원에 두 개에 칠만 팔천 원 드립니다. 네, 요번 아이도 공삼 번지입니다. 요렇게 왔고요. 네, 요 아이는 요거보다 큰 사이즈는 육만 구천 원, 요 아이는 오만 구천 원짜리인데요. 자, 사이즈 보시니까 요렇게 어, 어디로 재냐에 따라 요거는 다 달라요. 외경 십삼 나오나 내경 십일 나오고 이렇게 되면은 구 나오고 여기는 사 나오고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십사 이렇게 나와요. 네, 요런 아이고요. 네, 요렇습니다. 요 아이는 그 중고 아니에요. 새 겁니다. 제가 보여드리는 아이는 다 새 거예요. 중고 아니고요. 요 아이는 오만 구천 원짜리, 요 아이는 사만 구천 원짜리입니다. 네, 사이즈 팔 점 오 나옵니다. 내경 칠 점 오 나오고요. 높이 이렇게 수그러들었죠? 십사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. 요런 아이들은 목대 있는 아이 심으면 정말 멋진 그런 아이고요. 두 개를 합하면은 십만 팔천 원이에요. 십만 팔천 원짜리를 팔만 육천 원에 두 개에 팔만 육천 원 드려볼게요. 네, 이제는 공삼 번지는 거기까지 하고요. 요거는 본토분입니다. 본토 화분인데요. 요 아이는 만 원짜리예요. 만 원짜리 사이즈 너무 괜찮고 한 언니분 말씀하시더라고요. 실용성이 너무 좋다고, 쓸모가 너무 좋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팔 점 오 나와요. 여기는 팔 나옵니다. 높이 구 점 오 나오고 구 점 오 거의 비슷합니다. 개당 만 원입니다. 다섯 개 하시면 오만 원입니다. 여기에는 파란 색깔 두 개 들어갑니다. 빨간 색깔 두 개 들어가고요. 보라 색깔 하나 이렇게 들어가, 들어갑니다. 칼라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예요. 네, 마지막 영상입니다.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, 이 아이 토강 겁니다. 토강 거 이젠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. 하지 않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그냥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아이는 할인 없이 그냥 갈 겁니다. 왜냐고요? 저도 이 아이가 이제 없거든요. 요런 대품 아이들 없습니다. 요렇게 또 멋진 아이가 창 심으면 정말 멋지거든요.